1950년대 갤럭시라는 이름의 SF 잡지는 우주 모험왕 배트 더스턴을 자주 출연시켰습니다. 조롱하기 위해서요. 우주 모험왕 배트 더스턴은 그저 서부극 총잡이 얘기에 불과한데 배경만 우주로 바꿔놓은 후 SF인 척한다고 비판했던 겁니다. 갤럭시 편집장은 우주 모험왕 배트 더스턴을 비꼰 뒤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저희 갤럭시에서는 절대로 이런 글을 싣지 않습니다. 갤럭시는 과학소설을 잘 알고 사랑하는 작가들이 쓴 조리에 맞고 사려 깊은 최상급의 정통 과학소설만을 제공하며 무늬만 외계 침략물인 범죄 소설과도 무관한 과학소설을 잘 알고 사랑하는 독자들을 대상으로 한 잡지입니다. 세월이 흘러 조지 마틴이 SF를 쓰던 70년대 무렵 하드 SF를 상징하는 잡지는 아날로그였습니다. 그걸 주도한 건 캠벨이라는 편집자였는데요. 만일 캠벨이 10년만 더 살아있었더라면 마틴의 운명은 달라졌을 겁니다. 마틴이 썼던 우울하고 로맨틱하고 비관적인 단편들을 실어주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러면 마틴의 이름이 SF 업계에 알려지지도 않았겠죠. 하지만 캠벨에 뒤이어 아날로그의 편집장이 된 벤 보버는 캠벨 아래에서는 결코 게재되지 못했을 작품들을 실어주었습니다. 이 과정이 순조로웠던 건 아닙니다. 당시 아날로그의 독자 편집란에 격분한 독자들이 보낸 정기구독 취소를 알리는 편지가 매호마다 한두 통은 꼭 실려 있었죠. 마틴 자신도 진짜 과학소설 작가가 아니라는 비판을 피해갈 수 없었고 덕분에 채택을 거절당한 원고들도 많습니다. 분명 마틴의 SF 단편 두 번째 종류의 고독이나 리아에게 바치는 노래의 등장인물들은 마틴 자신의 고통스러운 추억에 기인한 것이며 마틴이 직접 겪은 사건들과 사람들의 기반을 둔 것도 사실입니다. 따지고 보면 몇 년 뒤에 나온 대히트작 SF 샌드킹조차도 수조에서 피라니아를 잔뜩 키우던 대학 시절의 지인에게서 힌트를 얻었던 거죠. 마틴은 그게 뭐 어때서? 라고 반문합니다. 소설을 쓰면서 마틴은 그들을 다른 행성으로 이주시키고 외계인들과 우주선을 집어넣었습니다. 빌어먹을, 이 이상 얼마나 더 SF적일 수 있냐며 마틴은 농담을 던집니다. 소시적에 판타지와 호러와 과학소설을 읽으면서 마틴은 자신이 읽고 있는 작품이 어느 장르에 들어가며 어느 장르가 그 작품을 포함하는지, 경계선을 어디에 그어야 할지, 또 그 작품이 진짜 과학소설인지 진짜 판타지인지 진짜 호러인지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린 마틴에게 그 모든 이야기는 그냥 괴물 이야기, 우주 이야기, 검과 마법이 나오는 이야기, 혹은 신기한 이야기였습니다. 마틴의 아버지가 그것들을 통칭해 신기한 이야기라고 불렀기 때문이죠.
진짜 과학소설을 쓰지 않는다는 비판에 직면해 그럼 진짜 과학소설이라는 게 대체 뭔지 알기 위해 마틴은 조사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아시모프, 하인라인, 캠벨, 그리고 기타 등등 수많은 SF 작가들의 작품을 탐독한 끝에 마틴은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단언컨대 그들의 작품 모두가 우주 모험왕 배트 더스턴풍의 이야기였다는 걸요. 마틴이 읽은 모든 작품과 우리가 읽은 작품 모두가요. 잡지 갤럭시에서 그레이비 행성이라는 제목으로 연재됐던 우주 상인은 사실 잘 들여다보면 1950년대 뉴욕 맨해튼 거리에 관한 소설이었습니다. 1974년작 SF 영원한 전쟁은 베트남 전쟁에 관한 소설이고 1984년작 뉴로맨서는 화려한 산문으로 치장된 케이퍼 소설이며 아시모프의 소설에 등장하는 은하 제국은 오래전에 로마인들이 세웠던 제국과 매우 수상적인 유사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시모프의 1939년작 하드 SF 베스타에서 표류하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작품은 누가 뭐래도 진짜 배기 과학소설입니다. 소설 전체가 진공에서는 물의 비등점이 더 낮다는 사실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베스타에서 표류하다를 정말로 정말로 깊게 파고든다면 결국 이 작품은 물의 비등점에 관한 것이 아니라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사내들이 생존하기 위해 고투하는 이야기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마틴은 결론 내립니다. 나는 계속 우주 모험왕 배트 더스턴 소설을 쓰겠다고요. 윌리엄 포크너도 초대하고 카사블랑카도 셰익스피어도 마음 내키는 대로 인용할 거라고요. 사실 자동차를 타든 말을 타든 삼각모를 쓰든 토가를 입든 광선총을 쏘든 유견발 권총을 쏘든 인간이 존재하는 한 그런 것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따금 우리는 경계선을 긋고 꼬리표를 붙이는 일에 정신이 팔린 나머지 정작 중요한 진리를 망각하곤 하는 겁니다. 카사블랑카에서 간단 명료하게 표현됐듯이 중요한 건 여전히 예전 그대로의 낡은 이야기, 사랑과 명예를 위한 투쟁, 행동하거나 아니면 죽거나 둘 중 하나의 상황입니다. 윌리엄 포크너도 노벨문학상 수상식 연설에서 거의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가슴속에서 우러나오는 고래의 진리와 진실, 사랑과 명예와 자긍심과 동정심과 희생정신으로 이루어진 보편적 진실을 결여한다면 그 어떤 이야기도 오래가지 못하고 실패할 운명임을 지적했죠. 그리고는 스스로에 대해 갈등하고 있는 인간의 마음이야말로 좋은 글의 유일한 원천이자 유일하게 쓸 가치가 있는 주제임을 밝혔습니다. 우리가 원한다면 과학소설, 판타지, 호러의 정의를 마음 내키는 대로 실컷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아무리 경계선을 그어대고 꼬리표를 갖다 붙이더라도 결국 모든 것은 여전히 예전 그대로의 낡은 이야기, 스스로에 대해 갈등하고 있는 인간 마음에 관한 이야기로 귀속되는 법입니다.
마틴은 말합니다. 단언컨대 나머지는 모두 가구에 불과하다고요. 판타지 가문의 집은 석재와 나무로 지어졌고 중세의 가구들이 들어차 있습니다. 여기 속한 사람들은 말과 갤리선을 타고 이동하고 장검과 주문과 전투용 도끼를 써서 싸우며 팔란티르나 큰 까마귀를 써서 서로와 통신하고 엘프 및 드래곤들과 빵을 나눠 먹습니다. 과학소설 가문의 집은 듀랄로이 합금과 플라스틱으로 지어졌고 미래풍의 가구들이 들어차 있습니다. 여기 속한 사람들은 우주선과 에어카로 이동하고 핵폭탄과 맞춤 배양된 세균으로 싸우며 앤서블과 레이저를 이용해서 통신하고 외계인들과 단백질 블록을 나눠 먹습니다. 호러 가문의 집은 뼈와 거미줄로 이루어져 있고 섬뜩한 고딕풍 가구들이 들어차 있습니다. 여기 속한 사람들은 밤에만 여행을 하고 시도 때도 없이 죽이려고 달려드는 상대를 만나면 무조건 싸우고 절규와 비명과 횡설수설한 말로 의사소통을 하고 흡혈귀 및 늑대 인간들과 함께 피를 빱니다. 마틴은 이것들을 가구의 규칙이라고 부릅니다. 장르의 정의 때는 잊어도 됩니다. 가구의 규칙만 알면 되니까요. 예를 들어 1995년작 메트로폴리탄과 1997년작 불타는 도시에서 작가 월터 존 윌리엄스는 톨킨의 미들어스에 맞먹을 만큼 치밀한 설정을 가진 2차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세계는 전적으로 월터가 플라즘이라고 부르는 마법으로 동력을 얻고 있죠. 이 세계는 쇠락해가는 단 하나의 거대 도시, 그것도 부패한 정치와 인종간 갈등이 만연한 도시를 무대로 하고 플라즘은 플라즘 당국이 수송하고 규제하며 마법사들은 성이 아니라 고층 건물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비평가와 리뷰어와 독자들은 이 두 작품을 하나같이 과학소설이라고 부릅니다. 역시 가구의 규칙에 따른 겁니다. sf 평론가 피터 니콜스는 이렇게 썼습니다. SF와 판타지가 장르라고 가정한다면 불순물이 많은 장르라고 해야 할 것이다. 그 과일은 SF일지도 모르지만 뿌리는 판타지이고 꽃과 잎사귀는 아마 또 다른 것에 속해 있을지도 모르니까. 니콜스의 말은 맞지만 그것보다 더 과감하게 말해야 합니다. 그 밖의 장르인 웨스턴이나 미스터리, 로맨스, 역사소설 역시 전혀 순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뜸 핵심까지 파 들어간다면 마지막으로 남는 것은 이야기들입니다. 그냥 이야기들 말이죠. 조지 마틴 걸작선에 실린 마지막 작품은 아이들의 초상입니다. 이 작품은 글쓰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틴 같은 작가가 꿈과 공포와 추억을 채굴하면서 지불하는 대가에 관한 이야기죠. 아이들의 초상은 1986년 SF 시상식인 네뷸러상을 탔고 휴고상은 못 탔는데요. 이 SF상들의 후보로 올랐을 때 과연 이 작품이 SF에 적절한 작품인지 아닌지에 대해 활발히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이 소설은 판타지일까 아니면 인간의 광기를 다룬 일반 소설에 불과할까, 어느 쪽도 아닐까 아니면 양쪽 다일까 말이죠.
마틴은 판단은 독자의 몫으로 남깁니다. 자긴 좋은 이야기를 쓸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한다면서요. 자신에 대해 갈등하는 인간 마음에 관한 이야기는 시대와 장소와 설정을 초월합니다. 사랑과 명예와 자긍심과 동정심과 희생정신이 존재하는 한 키가 크고 후리후리한 낯선 사내가 양자총을 쥐고 있든 유견발 권총을 쥐고 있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혹은 장검을 쥐고 있다든지요. 다음과 같은 짤막한 글을 한번 읽어봅시다. 더스턴 경은 갑옷을 쩔걱거리며 인간의 영역에서 몇천 리그나 떨어진 음산한 땅에 자리 잡은 공포의 호수 기슭에서 말을 달렸다. 그의 목적지인 다 무너져가는 고성이 가까워지자 그는 고삐를 당겼다. 바로 그 순간 키가 크고 호리호리한 엘프 귀족이 달처럼 창백한 손에 빛을 발하는 장검을 쥐고 동굴 입구에서 걸어나왔다. 검을 버리시오, 더스턴 경. 키가 큰 낯선 사내는 나직하게 명령했다. 그대는 몰랐겠지만 앞으로 경은 더 이상 요정의 땅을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못할 것이오. 자, 이건 판타지일까요? 과학소설일까요? 호러일까요? 마틴은 자기라면 그냥 이야기라고 부르겠다고 합니다. 그 뒤 일은 내가 알 바 아니라면서요. 그럼 지금까지 허튼 소리의 모험러였습니다.